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삼십일 장입니다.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부르시네. 사랑의 햇빛을 왜 안 받고 점점 더 멀리 가나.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고달파 지친 자 쉬라 하네, 쉬라 하네, 쉬라 하네. 무거운 짐진 자 다 나오라. 쉬게 해주시리라. 지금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께서 지금도 기다리네, 기다리네, 기다리네. 죄짐을 가지고 다 나오라. 어서 주 앞에 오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님의 소리를 들어보라, 들어보라, 들어보라. 그 이름 믿는 자 복받으리. 어서 곧 일어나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사십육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멀리 떠난 너희여 내게 들으라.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전히 유다 왕국의 백성들을 부르시는 애타는 음성을 내고 계십니다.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패역한 자들이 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일컬어지는 유다 왕국의 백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망해가도 우상을 섬기고 우상 섬기는 것 때문에 심판받는다고 하는 걸 알면서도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아니하는 목이 곧은 백성이고, 그래서 패역한 자들아 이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패역한 자들아. 심지어는 바벨론에 잡혀가서도 바벨론의 우상을 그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말 안 듣는 답답한 백성이죠. 그런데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장부가 되라. 장부는 그 산의 대장부 할 때 그 장부입니다. 뭔가 용기를 가지고 큰 결단을 하고 그래서 뭔가를 변화를 촉구하는 그런 말씀이죠. 장부가 되라. 그래서 이전의 일을 과감하게 끊고 새로운 일로 빨리 결단을 해라. 큰 결단을 하라. 왜 그러느냐 하면 지금 이 바벨론으로 잡혀가는 이 일이 예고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상 숭배를 그치지 아니하고, 심지어는 이방 사람들처럼, 이방 사람들은 고대 전쟁은 어떻게 생각했느냐 하면 이쪽 민족이 섬기는 신, 저쪽 민족이 섬기는 신, 전쟁을 둘이서 해놓고 여기가 져가지고 잡혀가면은 아, 이쪽 신이 이쪽 신한테 졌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수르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우리가 바벨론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거는 하나님이 아수르의 신 혹은 바벨론의 신보다 약해서 그렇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이방인들처럼 생각을 하고, 그래서 아수르 신도 갖다 섬기고 바벨론 신도 갖다 섬기는 그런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히스기야 왕 때 하나님께서 완전히 앗수르의 군대를 전멸시키는 걸 보여주시면서 그것이 여호와의 손이 약해서가 아니라 너희들의 손에 피가 가득하고 너희들의 손에 죄가 가득하고 마음이 하나님께로 떠나서 우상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그렇게까지 말씀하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에스겔 보면, 에스겔 보면 이때 당시의 사람들이 죄를 얼마나 짓는지가 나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조차 죄를 범하고 점을 치고 또 성전 안에 있는 작은 방들에서 그 제사장들이 우상을 섬기고 주술을 행하고 점을 쳐주고 그런 짓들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그것도 남이 아니라 제사장들이, 그리고 백성의 고관들은 백성을 끌어내어서 자기의 부를 축적하기에 바빠서 그, 그 먹고 살만한 사람들이 거기서 글겅이질해서 백성의 고혈을 짜내서 얼마나 부자가 더 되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잡히기 전에 그렇게 죄악이 극에 달한 모습, 심지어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도 계속 섬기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그런 죄악을 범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진노하셨다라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말을 안 들어요. 말을 안 듣는 백성, 패역한 백성이다 이거죠. 심지어는 다 잡혀가고 남은 자들도 그 우상숭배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언제나 순수한 백성은 소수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렇게 부르셨고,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옛날에 하나님께서 출애굽 때부터 하나님께서 구해내시고 사사기 때 그 패역한 백성들을 다시 돌이키게 하시고 이런 것들을 기억하라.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의 신은 하나님밖에 없고, 그리고 그런 일들을 실제로 행하신 분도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너희 역사를 통해서 알지 않느냐. 그리고 십 절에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또 이제 같은 구절이 이어집니다. 시초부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종말을 알리고 이르기를, 어떤 일이냐? 내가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나님께서는 옛 에덴에서 창조가 완성되고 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 기뻐하신 그 상태를 회복하기를 원하시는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자꾸만 엇나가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공의와 이 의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도 자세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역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일은 어떠한 방해도 받지 아니하고, 왜 우리 옛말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개는 짖어라, 기차는 간다. 철도길 옆에서 개가 아무리 깽깽 짖어도 기차는 그냥 원래 가는 길을 가듯이 하나님의 일은 아무런 이의 방해도 받지 아니하고 그 기뻐하시는 뜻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 기뻐하시는 뜻이 도대체 어떤 것이냐? 저 십삼 절에 보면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아, 공의구나. 하나님께서 의로운 역사, 최종 결론으로서는 의가 이루어지겠구나. 그 다음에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겠구나. 자, 이게 또 다르게 생각하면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다 보면 죄지은 백성들은 다 심판으로 멸망시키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심판으로 멸망시키기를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사람을 구원하기를 원하시지요. 그래서 나의 구원이라는 부분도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 구원은 어떻게 그 백성들에게 뭔가를 대가를 받느냐? 그게 전혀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으로 말미암아 믿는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런 은혜지요. 그 구원. 그런데 그 기뻐하시는 공의와 구원을 이루시는 것인데 그 방법이 십일 절에 나옵니다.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실제로 바벨론은 앗수르가 가장 강력한 시기에는 바벨론이 아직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병에 죽을 병에 걸렸다가 회복되었을 때 바벨론에서 사신이 잽싸게 달려왔어요. 왜냐하면 그 앗수르라는 나라가 워낙 강대하니까 우리 힘을 합쳐서 거기다 대항해 봅시다, 이런 의미로 온 것이지요. 그래서 바벨론이 이스라엘에 와서, 남유다에 와서 그렇게 히스기야와 연맹을 맺어볼 생각을 했던 것이고, 또 이집트와도 연합을 해서 또 대항을 하고자 했던 것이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바벨론은 아직 약한 나라였습니다마는 그 나라가 강성해져서 앗수르를 잡아 삼키고 결국은 남유다 왕국을 멸망시키기에 이르지요. 근데 그 강성하던 바벨론, 아니 아주 강력하던 앗수르를 삼킨 바벨론, 그 강성하던 바벨론이 페르시아에게 또 삼켜집니다. 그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이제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이게 이제 바벨론이 남유다를 삼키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룰 고레스가 예루살렘으로 너희들은 돌아가라 라고 회복시키는 이런 것들 하나님께서 계획하셨은즉 반드시 시행할 것입니다. 십이 절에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멀리 떠난 너희여. 이게 남이 아니라 남유다 왕국의 백성입니다. 앞에서 패역한 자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는데 그것을 배신한 자들. 그리고 여기서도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떠난, 공의에서 떠난 너희여, 그것도 멀리 떠난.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사랑하셨는데 그것을 계속 배신한 남유다 왕국의 백성이여 들으라 해놓고 구원을 하시는 데에 대해서는 너희 패역한 백성을 내가 구원하리라가 아니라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배신만 하고 말도 안 듣는 백성인데 하나님께서는 나의 영광이라고 하셨습니다. 그야말로 약한 민족이고 말 안 듣는 백성인데 하나님 눈에만 예뻐 보이는 겁니다. 고슴도치도 내 자식은 예쁘다 하듯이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강성해서 택한 것이 아니다. 너희들이 잘해서 택한 것이 아니다. 그냥 내가 이뻐해서 택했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말 안 듣는 패역한 백성, 완악하여 공의에서 떠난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나의 영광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자비를 드러내서 영광을 얻으실 것이기 때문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하신 것처럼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기서 이스라엘이 나옵니다. 패역한 백성됨을 인하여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지 않지만 이스라엘, 아브라함과 그리고 이삭과 야곱, 야곱 이름을 바꾸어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맺으신 언약이 있습니다. 내가 너의, 너의 자손들을 별과 같이 많게 하리라. 아브라함의 자손이 이어지고, 그리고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끝까지 지키고 그 가운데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리라 하신 그 언약의 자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으로 인하여 너희를 구원하리라 그거죠.
다시 말하면 남유다 백성이 패역하였을지라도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으로 인하여 구원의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자비, 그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언약을 지키는 그 자비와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베풀리라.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오늘도 오늘도 택하신 백성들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자비, 오늘도 이 안에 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과 자비 충만히 맛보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공의를 베푸시고 주님의 구원을 베푸시고 그것이 오직 우리들의 공로가 아니라 주님의 언약으로 인한 것이고 주님의 큰 은혜, 큰 자비로 인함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통하여 주님의 은혜와 자비가 오늘 하루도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